베이비케어 추천, 부드러움 UP! 신생아 추천 아이템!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힙 베이비 케어 크림을 발견해서 바로 주문해봤음. 칠십오 밀리리터의 이 크림은 스위스 제조로 신뢰가 가고 유아용이라 아기 피부에 딱 맞더라고. 특히 향이 은은한 파우더리 향이라 아기가 사용하기에도 정말 좋음. 발림성도 부드럽고 보습력이 뛰어나서 겨울철 건조한 피부에 안성맞춤이지. 휴대성이 좋으니 어린이집에서도 사용하기 딱 알맞아. 이 제품은 내돈내산으로 믿고 쓸 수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힙베이비 샘프트 유아바디 워싱폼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스위스에서 만들어진 이 제품은 이백오십 밀리리터의 귀여운 펌프형 용기로 아기 목욕에 최적화되어 있어. 거품도 풍부하고 향도 은은해서 씻기는 내내 기분이 좋더라고. 보습력도 좋고 아기가 손 씻는 걸 더 좋아하게 된 건 덤이지. 단점은 택배 포장이 조금 아쉬웠지만 전체적으로 너무 만족스러워. 다음에도 꼭 재구매할 생각이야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요즘 아기 분유 선택에 고민이 많으시죠? 그래서 저도 힙 콤비오틱 유기농 분유 일 단계를 선택해봤음. 이 제품은 유럽 유기농 인증을 받은 믿을 수 있는 분유로 지오에스와 프로바이오틱스가 들어있어 장 건강에 도움을 준대. 아기가 먹고 나면 배앓이도 없고 변 상태도 황금빛으로 변했어. 심지어 물에 잘 녹아서 수유할 때 편리하더라고. 가격대는 좀 있지만 건강을 생각하면 괜찮은 선택이라고 생각해. 아기에게 좋은 분유로 추천하고 싶어서 정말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.